올라 에르마니따스, 멜리싸 언니입니다. 요새 이제는 제가 조금 그런 여행 영상들이 많이 업로드가 되고 있지만 그와 동시에 지금 제가 여기서 거주상 진행하는 것들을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무래도 뭐 취업이나 아니면은 여기 거주 관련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진행하면서 좀 이제 중간 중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. 그렇게 아주 편안한 상황은 아니에요. 제가 지금 어쨌든 비자를 더 있으려면 연장을 하거나 좀 변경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사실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계속 여행을 다녔던 이유도 마음이 좀 안 잡혔어요. 지금 상황도 상황이고 솔직한 심정으로 이렇게 저는 여러 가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되게 많은 생각들이 동시에 들어서 결정을 좀 유보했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아직은 조금 더 제 삶에 있어서 좀 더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결정을 내게 됐고, 마침 또 어떤 회사들에서 컨택이 와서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고, 저도 흥미가 있었고, 저도 최종까지 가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비자가 좀 걸린 것 같아요, 문제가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던 비자가 high qualified 뭘 해가지고 해외에서 이렇게 올 때 인정해줘가지고 high qualified 된 사람이다 이런 비자였는데 그거면은 minimum salary가 있어요. 근데 한국 기준으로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로컬 회사 같은 경우에 조금 어렵더라고요, 그 수준이. 그래서 또 다른 방법들도 제가 찾아봐야죠. 그럼 찾아봤고 프리랜서로 전환하는 방법이 있어서 지금 그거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정신없이, 너무 시간이 없어서 지금 정신없이 진행을 하고 있고, 지금 일단 필요한 서류들을 조금 가서 좀 챙기고, 그리고 나머지 진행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에게 틈틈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
아, 은행을 갔다 왔는데 지금 <laughs> 너무 또 화가 났어요. 지금 거의 한 40분은 앉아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사실 별거 아닌 걸로 제가 갔거든요. 오늘 제가 총 가지고 있는 계좌 총 잔액이랑 그리고 평균적으로 몇 달 사이에 어느 정도 있었는지 그것만 사실 document로 받으면 되는 건데 그게 안 된대요. 또 막상 기다렸더니 해보더니 안 된대요. 뭐 어떡해요. 제가 여기 살고 있는 한 뭐 참아야죠. 집에 와서 한번 다시 해보고, 거기다가 제가 몰랐는데 그거를 은행에서 하면은 18유로를 추가로 낸대요. 너무 비싸죠. 2만 얼마잖아. 그거 하나 팠는데. 그래서 온라인으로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미 나간 김에 뭐 스캔도 하고 해야 돼서 한 번에 다 하고 싶었는데 또다시 시작이네요. 스페인. 즐겁게 즐겁게.
고장났어. 결국 지금 저는 온라인으로 들어와서 이거를 보고 있습니다. 온라인 그래도 하나 꿀팁은 이거네요. 뭐 일단 로그인하고 뭐야? ¿Qué pasó? 아무튼 이렇게 들어가서 거기에 이제 로봇이 이제 인공지능으로 얘기하는 건데 거기에다가 제가 필요한 거를 얘기해 보니까 그래도 이게 그 링크를 바로 주네요.
뭐 그렇게 쉬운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제가 뭐 하나 있는 거라면 뭐 긍정적인 거, 그리고 뭐 아니면 뭐 또 찾아보면 되죠. 그래서 아무튼 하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저도 그때그때 어떤 상황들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금요일입니다. 여러분 좋은 주말 되세요. 자.